요게 하나가 내려오게 되면 올라가는 거에 유의하자. 삼삼오 플랫 조정을 이렇게 완성을 시켜보자. 이런 얘기 했습니다. 요거 이해했다 일 번. 네, 어서 들어오십시오. 벌써 금요일이네. 시간을 누가 잡아먹는 건지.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? 누구야 이거? 그래요. 전체적으로 둘러봐야겠죠. 오늘은 이제 새벽에 옵션 만기 있고요. 나머지는 특이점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마감 어떻게 해주느냐가 중요하죠. 왜냐면 요거 오 분봉밖에 안 됩니다. 여기서부터 지금 저점 찍힐 때까지 기간이 이월 십일 한 시부터 이월 십일일 이십삼 시, 그러니까 한파동이 진행되는 게 이틀이 조금 안 됩니다. 그죠? 그러면 십일일 이십삼 시부터 십팔 시에서 이십 시 사이 기간적으로는 요 정도가 비슷합니다. 물론 정확하게 같을 수는 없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이 파동이 진행 중인 걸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우리 오전에 했던 얘기가 뭐냐면 요게 하나가 내려오게 되면 올라가는 거에 유의하자, 요런 얘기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메인 관점으로 가져가던 여기 A, B, C 삼, 여기 A, B, C 삼, 여기 A, B, C, D, E, O 해서 삼삼오 플랫 조정을 이렇게 완성을 시켜보자, 이런 얘기 했습니다. 요거 이해했다 일 번. 그래서 큰 그림으로 보면 요런 그림입니다. 그죠? 올라오게 되면 밑에서 다섯 개 잡아서 이렇게 올라가자, 삼팔이 구간 부근까지 끌고 가자, 뭐 이런 얘기였습니다. 여전히 유효한 관점이고, 이 중간다리 B파가 어떻게 나오냐가 중요하고, 여기서 더 중요해 보이는 게 뭐냐면 이거 치고 올라갈 때 따라 타는 건 안 해야겠죠. 그죠? 여기가 이제 고점 매물대를 살짝 깨주는 부분이 있을 텐데 C파 뭐 올라가면 따라 타면 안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이번에는 트리거는 좀 무효화한다. 왜냐면 이게 플랫의 형태에 대한 얘기인데 이렇게 올라가다가 강세 플랫이 이렇게 나오면 위에를 살짝 이렇게 터트리는 경우가 많아. 근데 여기서 이제 따라 타면 이게 빡 해요. 뭔 말인지 알죠? 그래서 여기서는 따라 타는 트리거는 하지 말자, 이런 얘기죠. 여러분 생각해봐. 플랫이라는 것 자체가 매수세가 세야 나와. 매수세가 안 세면 플랫이 안 돼요. 여러분들이 하는 조정의 기본 형태는 이거잖아. 이거에서 다 변형이거든. 이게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? 이게 잘려야 돼. 내려오는 것도 덜 내려와야 돼. 근데 강세 플랫이라는 것 자체는 이거보다 더 센 거야. 이거보다 더 세면 어떻게 돼? 여기가 잘리고 여기가 올라가. 극단적으로 그리는 거예요. 여러분 보여주기 위해서. 이게 터트린다고. 여기가 여기죠. 그래서 이거 따라 타면 낚이겠죠. 그죠? 그래서 당연히 뚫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가 오히려 더 맞는 말일 것 같습니다. 이 C파가 이렇게. 이거 왜냐면 이 관점 자체가 오르는 관점이잖아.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올려주는 게 더 자연스러워요. 모르겠어요. 이거 뭔지 나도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제자리인데 혼자서 막 널뛰기 하고 있어가지고. 하여튼 차트는 봐도 봐도 처음 보는 현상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트럼프 빔 때도 그렇고. 이티에프 플로우는 내일까지 발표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일까지는 관찰을 좀 하시는 게 좋고요. 코인 마켓캡 들어가셔가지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 어제는 아쉽게도 좀 유출 마감이 됐어요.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유입으로 마감될지 유출로 마감될지 볼 거고요. 네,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. 이번 주는 우리 잘했다 맞죠? 다음 주도 잘해서 여러분들 즐거운 코일 생활 하는데 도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응빠.